네, 안녕하세요. 선인입니다. 이번 시간은 병오년 운세 천간작용, 전 시간에는 전체 흐름상, 맥락상에서 병오년이라는 현실을 바라봤다면 이번 시간은 천간의 글자들과 어떻게 상호관계하는지, 상호작용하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다음 시간에 지지작용까지 하면 이제 병오년의 빌드업, 프리뷰는 다 끝나게 되고 본편으로 넘어가서 일간이라는 주체를 잡고 병오년을 바라봤을 때 어떠한 용도, 활용성을 갖느냐, 사회적 관계에 어떻게 쓰임을 갖는지까지 이제 해석이 되면 병오년 운세는 거의 다 마무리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이후에 상반기, 하반기로 나눠서 또 오늘 볼 수 있겠죠. 자, 먼저 갑을목, 생명의 탄생이죠. 탄생, 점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뭐가 생겼어. 거시기가 생겼어. 머시기가 생겼어. 그게 갑목이죠. 일단 새로운 탄생을 의미하면서 근데 이제 화를 받죠. 그러면 확산하려고 하겠죠. 팽창하려고 하겠죠. 드러내려고 하겠죠. 그런 부분에서 갑목, 천간의 갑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활동적이고 액티비티하고 본인을 드러내려고 하고 어느 지점을 향해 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많이 드러나겠죠. 그래서 천간에 갑목이 있으신 분들은 갑목의 과정, 갑목이 드러난 게 갑진년이잖아요. 2024년, 24년. 그 부분에 아직 진척이 덜 됐어요. 을사년까지. 그러면 그런 결과적인 게 나타나는 게 내년이라고 보시면 되고, 갑목이 식신일 수도 있고 뭐 재성일 수도 있고, 그러면 재성이 내년에 병화를 보면 재생관이잖아요. 패턴을 만들어낸다, 완성, 체계를 구축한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어찌됐든 갑목은 출력해 간다, 능동적으로 본인을 나타내고 드러내려고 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을목 같은 경우는 병화에 의해서 주도됩니다. 수동적이죠. 수동적이지만 굉장히 을목을 기쁘게도 하고 을목의 그 운동성을 끌어내는 작용을 하는 거죠. 너 운동 좀 해야 돼 라고 해서 운동하는 거예요. 갑목은 나 운동해야지 라고 해서 운동하는 거고. 이게 묘하게 주객의 논리거든요. 갑목, 갑질한다, 이렇게 되는, 갑질한다는 그 주도되는 대상이 있고요. 주도하는 대상이 있어요.
주인이 있고 손님이 있다라는 얘기도 되는 거고. 그래서 을목은 수동적으로 좀 휩쓸린다, 동원된다, 오마주 된다, 따라간다의 개념. 그래서 갑을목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굉장히 다 흥분지수가 높아지는, 일간이 아니에요. 을목에 대한 결과를 내려고, 쓰임을 아주 확정하려고 하는, 근데 을목은 주변 환경에 휩쓸리는 게 훨씬 더 강합니다. 주변 여건이 중요해지는 거고, 갑목은 내가 가진 능력이 중요해지는 거고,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다음은 무토 기토인데, 무토는 외막이라고 그랬죠. 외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기토는요 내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외피는 빛이 딱 비춰주면 다 보이겠죠. 어떻게 감출 수가 없잖아요. 외피니까, 외막이니까 그냥 빛을 딱 갖다 대면 다 드러나는 거죠. 근데 내피는요 안 드러나요. 무토는 그래서 주도를 빛이 비춰지는 거예요. 비춰지는 거고, 기토는 선택적으로 꺼낼 수가 있어요. 어차피 안 보이잖아요. 밖에서는 안 보여 어차피. 그래서 낮에 태양이 뜨면 꺼내고 싶은 거 밖으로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기토 입장에서 굉장히 유리하고, 그러니까 능동적이 되는 거죠. 기토가 어떻게 하려고 하는 능동성을 가지는 거고, 무토 입장에서는 피동형이죠. 수동형으로 그냥 내가 비춰지는 거예요. 그러면 노출된다, 평가받다, 검증되어진다, 공론화된다예요. 공론화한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토에 대한 부분들이 비춰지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감출 수가 없다. 다 드러내게 된다. 그래서 뭐 병화가 많으신 분들은 병화가 와서 무토를 그냥 자연스럽게 비춰주는 거죠. 기토는 인위적인 부분들이 있죠. 비추고 싶은 것만 비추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무기토는 비추고 드러내고 광고하고 홍보하는 내용들, 내 능력이 뭐 펼쳐지는, 드러나는 그런 계기로 삼으시니까, 뭐 일간을 잠깐 얘기하자면 기토 입장에서는 을사년이 굉장히 좀 괴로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내부의 질적인 부분에 계속적으로 터치가 들어오고 계속적으로 그거를 규제하는, 통제하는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병화가 뜨니까 이거는 그 통제하는데 잘하는 거는 숨기고 못하는 거는 꺼내낼 수 있는 그런 선택사항이 생긴 그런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clears throat> 무토는 무토 일간을 포함해서 천간의 무토는 그냥 다 드러내는 거예요. 드러나지는 거죠. 드러나지니까 뭐 이게 뭐 망신의 개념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내 숨겨둔 능력인데 그냥 그대로 비춰지는, 그러면 숨겨진 능력이 드러날 수도 있는, 드러나지는 거죠. 드러나지는 그런 계기. 맛집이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소문이 안 났어. 맛집이긴 한데. 근데 맛이 이제 공개되어진 거죠. 누군가에 의해서 공개가 딱 되니까 엄청나게 사람들이 몰려올 수도 있고. 근데 몰려오는데 만약에 내가 맛이 없는 데였어. 근데 몇 사람이 정말 맛있다고 매니아층만 있었어. 근데 이게 공개성을 갖게 되면, 아, 거기 가봤는데 맛이 없더라 막 하는 의견도 있고, 맛있다라는 의견도 있지만 맛이 없다라는 의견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안 좋은 그런 기분을 가질 수도 있고, 이 부분은 감춰줬으면 좋겠는데, 그 그런 부분에 여러 가지 좀 사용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일간을 뭐 볼 때 아니면 천간의 무기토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경금인데, 경금 같은 경우는 제가 경계를 단절 의지, 구분, 분별하는, 카테고리별로 나누는 그런 용도인데, 내년에 화에 대한 팽창이 많아지고 화기에 대한 부분, 병오라는 간지 자체가 화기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확산이 많아지다 보니까 구분하고 분별하고 경계를 선긋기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선이 자꾸 무너진다. 그래서 잠식된다. 한쪽이 한쪽을 뭐 먹는 현상 아니면 침해하는 현상, 뭐 그런 뭐 전쟁, 폭력이라고 했죠. 화해의 역사는 폭력이다. 어, 그런 부분이라서 <clears throat> 천간의 경금은 제 기능을 하기가 내년에는 힘들어요. 제 기능을 하기가 힘들어서 뭐 무토 입장에서는 경금은 식신이죠. 나의 행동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경계를 구분하고 나누고 절차화 시키는 거였는데, 내년에는 절차가 무너지다 보니까, 그리고 나를 자꾸 비추는 거 아니에요. 검시 평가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하는 편인도식의 <laughs> 물상이죠. 그런 <clears throat> 부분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뭐 정화한테는 경금이 정재잖아요. 내 영역, 내가 가지고 있는 업이라든지 내가 내 소유에 대한 부분도, 내 영역에 대한 부분도 된단 말이에요. 내 거에 대한, 내가 차곡차곡 모으고 쌓아놓은 것들인데 겁재라는, 병화 겁재가 와서 정재에 대한 극을 같이 한다. 그러면은 내가 내 영역에 대한 침해를 받을 수 있고, 막 이렇게 사다리 뭐 철책선으로 해가지고 내 땅 딱 이제 철책을 해놨는데 <clears throat> 이게 막 옆에 있는 막 그런 뭐 염소를 키운다고 치면 염소가 막 넘어들어가지고 철책도 무너지고, 또는 멧돼지가 와가지고 그런 걸 막 흐트려주고, 멧돼지가 겁쟁이네요. <laughs> 하여튼 그런 부분에 경금에 대한 극이 좀 심하게 받는다. 지지 또한 오화 화기가 강한 인오술의 운동의 왕지다 보니까 경금이 제 기능을 하지를 못한다. 그래서 내년은, 그러니까 병오년 같은 경우는 이 경금의 양태만 보면 어느 정도 해석이 다 나올 수 있는, 경금 입장에선 병화가 편관이죠. 그래서 경금을 어떻게 뭐 병화를 어떻게 조절해서 경금을 살리느냐, 아니면 경금을 어떻게 해서 어떠한 부분으로 활용해서 뭐 병화를 제한하느냐, 그런 식의 해석도 내년에 가능하겠죠. 자, 신금 같은 경우는 이거는 분별이 끝난 상태예요. 구분 경계가 완전히 끝난 상태. 그러니까 땅이 만약에 <clears throat> 그냥 공증은 안 받고 땅 이렇게 경계를 철책을 쳐놓은 상태가 아니라 아예 벽을 다 두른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멧돼지가 벽이 두께가 막 한 30cm, 40cm로 딱 해가지고 아예 들어올 생각이, 뭐 들어와도 벽에 부닥쳐도 아무런 그런 그래서 아예 집을 져놓은 상태, 울타리를 아예 벽돌로 해가지고 뭐 타워처럼 해놓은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경계가 이미 완성이 됐다. 상품의 포장이 이제 이미 끝난 상태, 개별 포장까지 다 끝난 상태로 생각하시면 되고, 이 완성된 가치가 병화가 이제 비추고 드러내니까 그게 사람들이 완성된 가치를 알아줄 수 있는 거겠죠. 홈쇼핑에 상품 판 거예요. 다 개별 포장해가지고 막 개별적으로 사람들한테 한 명 한 명씩 한테 다 팔잖아요. 이걸 아도 치는 거는 이제 도매급으로 넘기는 건 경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신금은 개별 포장해서 개인한테 다 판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병신합 수죠. 물류, 수에 대한 흐름을 형성할 수 있는, 그래서 참 아이러니하게 경금은 내년에 굉장히 힘든 시기였다면 신금은 일간으로 생각했, 그러니까 경금 자체를 내년에 쓰질 못하는 거예요. 근데 내년에는 신금은 전용화되어서 활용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한 끗 차이인데 이렇게 운에서는 다른 현상. 그러니까 무기토 같은 경우도, 무토 같은 경우는 올해 괜찮았단 말이에요. 기토는 <laughs> 힘들었고, 그러니까 한 끗 차이로 등락이 많이 편차가 생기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년에 신금은 그래서 나의 가치를 드러내고 비추고 세상에 널리 통하여 쓸 수가 있다.
물류를 만들어낼 수 있다. 유통을 만들어낼 수 있다. 광고 홍보가 나에게 굉장한 <clears throat> 주목을 받게 하는 그런 인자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임수, 계수. 그러니까 화는 전자기력이라고 했잖아요. 수는 그거를 차단하는 용도예요. 수렴시키고 불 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걸 소화기로 해가지고 막 물로 해가지고 끌 수도 있고, 또는 전기를 차단할 수도 있고, 아예 차단막을 설치하는 거죠. 차단막을 설치해가지고 불을 아예 그런 산소를 빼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자, 임수 같은 경우는 전체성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두꺼비 집을 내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어떤 뭐 선풍기 스위치 여러 개로 이제 스위치를 나눠 했으면 딱 선풍기가 막 갑자기 팍팍 튀고 막 이래. 그러면 선풍기 전원만 딱 끄는 게 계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부분 좀 더 구체화된 사항에 대한 컨트롤하는 게 계수, 수극화에 대한 용도입니다. 또 수극화 자체가, 수라는 자체가 인성이에요. 생각, 자는 시간이잖아요. 정신의 세계. 화는 보여지는 세계, 현실의 세계죠. 그러면은 화는 현실하고 활동하고 확산하니까 운동성이 많고 행동이라는 그런 개념을 집어넣었을 때는 수극화는 너 생각하고 행동해 라고 하는, 너 공부하고 놀아, 아니면 그거에 대한 설명서를 다 숙지한 후에 일을 하시오, 그거를 뭐 조립하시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교육이라든지 또는 정신적인 설명 또는 여러 가지 이제 정신적 교육이 될 수도 있겠죠. <clears throat> 어찌됐든 임수 자체는 그래서 내년에 굉장한 가치를 나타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병오라는 화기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수의 그런 희소성이라든지 수의 그런 많으면 많을수록 더욱더 수에 대한 가치가 공고히 되고 높아지는 현상들이 일어나고, 다만 굉장히 바빠지겠죠. 뭐 임수 일간이던 또는 천간의 임수가 가진 명들은 굉장히 바쁘고 할 일이 많아진다. 내가 새로운 영역에 대한 모험의 공간으로도 나아가려고 하고 그 부분에 능동적으로 본인이 활동하려고 한다. 자, 계수 자체는 어떠한 안정된 패턴 또는 좀 어떤 부분에 있어 세분화시킨 부분에 있어서 본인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그 부분에 여러 가지 활동이나 <clears throat> 에너지를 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임수가 식신일 수도 있고 임수가 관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관의 그런 활동 또는 조직 활동 또는 본인의 명예활동 자체가 더욱더 필요해진다, 중요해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병정화, 천간에 병화가 있는데 병화가 왔어요. 그럼 그 병화가 활성화된 거예요. 현실상에서 나는 너 언제 오나 기다렸어 계속. 근데 내년 26년에 네가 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동했다라는 개념이 병병 왔으면, 뭐 내 원국에 병화 있는데 세운에서 병화 왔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병화가 또 생긴 거야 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려면 지지까지 봐야 돼요. 지지까지 오화가 있어요? 라고 하는 그런 부분, 또는 오화랑 연관된 인자가 있는지, 미토라든지 술토라든지 인목이라든지 사화라든지 그런 인자가 있는지도 좀 확인은 해야 되긴 하겠지만, 결국 내가 보여지고 드러나는 오피셜의 공간에서 병화가 왔다라는 건 병화가 실체에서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병화가 세 개예요 라고 했을 때는 그 병화가 어떠한 인자인지, 내 원국에서 어떠한 의미를 나타내는지는 이제 그 지지를 봐야 되겠죠. <clears throat> 천간으로서는 구분이 안 되잖아요. 오피셜에서는 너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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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세 개 있고 막 두 개 있고 이렇게 되면 그런 지지를 또 봐야 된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정화가 있다 라고 하면 정화가 어떤 쓰임을 뭐 십성적인 쓰임이라든지 뭐 정재인지 편재인지 정관인지 정재인지, 그러면 정화에 대한 부분을 쓰다가 병화가 왔으면 병화를 쓰게 된다. 병화의 영향을 받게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병화는 이거 십성까지 들어가야 돼요. 어떤 일간인지, 그리고 지지의 인자까지 좀 봐야 되는, 조금 구체적으로 좀 봐야 됩니다. 뭐 정화 같은 경우는 좀 더 구체적이고 실무적이고 지지작용의 그런 지지 개념의 어떤 개념을 도입하시면 되는데, 좀 더 구체화되어 있는, 그리고 뭐 열이잖아요. 그러면은 실제로 내가 뭐 실용적으로 쓰임을 갖는, 또는 내가 테스트하는 데 있어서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거라면 병화는 좀 간접적으로 좀 더 교육이라든지 좀 더 설명하는 측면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좀 더 포괄적이죠, 병화가.
자, 범용적으로도 쓰입니다. 범용적. TV는 뭐 병화라고 볼 때는 케이블 TV는 정화가 될 테고, 어떤 무슨 TV 아주 구체적으로 대상이 지정되어 있는 건 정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뭐 천간작용에서 가장 중요한 이제 핵심은 이제 경금에 대한 양태, 그리고 무토에 대한 부분의 쓰임, <clears throat> 그리고 일단 그럼 이러한 천간 글자 중에 어느 글자가 제일 흥분지수가 높으면서 내년에 움직임을 많이 가지고 갈 수 있느냐, 중요성이 돼도 되느냐, 글자는 임수겠죠. 임수겠죠. 자, 그리고 가장 어려운 시련의 <laughs> 글자는 무엇이냐, 경금이다. 그리고 그 두 번째 시련의 주인공은 무토다. 무토다. 내년에 뭐 제일 활성화되는 게, 제일 활성화되고 흥분지수가 높아지는 글자가 임수라면, 두 번째 그러면 흥분지수가 높아지고 제일 활달하게 내년을 액티비티하게 보내겠느냐가 이제 을목이겠죠. 왜냐하면 병무을, 병화를 시작하게, 병화에 대한 막 오마주를 하고 막 병화 따라가고 병화를 막 동원시키고 막 병화를 위해서 그런 나를 희생하여 병화를 살린다라는 의미심장한 이제 을목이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 그리고 임수가 그 병화를 소유하려고 하는 부분, 그리고 경금 무토는 조금 쓰임이 힘들다. 자, 이상으로 천간작용을 한번 대략적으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엔 지지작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